오, 잘 쳤다. Nice. 자, 양팀 킵 교대하고 진행하겠습니다. 골키퍼 교대할게요. 다음 번호 들어가 주시면 돼요. Nice. 아, 자, 아까지. 해야 돼. 아이고. <laughs> 오케이, 패스 good. 자, nice 골. 자, 중앙에서 진행할게요. 자, 중앙에서 진행할게요. 네, red. 자, 다음 아웃 뜨면 킵 교대하게 쿼터 종료할게요. 아웃 뜨면. 네, 쿼터 종료. 자, 다음 아웃 뜨면 킵 교대할게요. 자, nice 골. 자, 양팀 킵 교대하고 진행하겠습니다. 골키퍼 교대할게요. 네, 플레이할게요. 오이. 자, 까지. 자, 쿠페. 자, nice keep, nice keep. 오, 잘 쳤다. Nice. 자, 양팀 킵 교대하고 진행하겠습니다. 골키퍼 교대할게요. 다음 번호 들어가 주시면 돼요.